저는 우리가 근본적으로 다른 세상으로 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좋은 세상, 흥미로운 세상, 휴머노이드 로봇에 대한 저의 예측은 궁극적으로 모든 사람이 개인용 로봇을 갖고 싶어 할 것이라는 것입니다. 마치 나만의 C3 PO나 R2D2가 있다고 생각하면 더 좋겠지만, 그렇다면 누가 나만의 C3 PO나 R2D2를 갖고 싶지 않을까요? 경제의 생산성이란 1인당 생산성의 인구 또는 인구를 곱한 값이라고 생각하면 엄청난 경제적 잠재력을 발휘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휴머노이드 로봇이 있으면 실제 경제 생산 잠재력은 엄청납니다. 정말 무한합니다. 잠재적으로 현재 세계 경제 규모의 10배에 달하는 경제를 가질 수 있습니다. 가끔 인공지능 분야에서 보편적 기본소득에 대해 이야기하는데 저는 사실 누구나 원하는 재화나 서비스를 가질 수 있는 보편적 고소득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추천하는 공상과학 서적 중 인공지능 미래에 대한 가장 좋은 구상이라고 생각되는 것은 이안뱅크스의 문화 서적입니다. 비리스토피아적인 미래 전망에 매우 적극 추천합니다. 이제 우리가 제대로 하지 않으면 제임스 카메론의 터미네이터 같은 영화가 나올 수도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몇 가지 위험이 분명히 있습니다. 우리는 그런 것을 원하지 않습니다. 음, which 하지만 스타트렉의 미래는 우리가 별을 탐험하며 우주의 본질을 발견하고 우리가 아직 상상할 수 없는 수준의 번영과 행복을 누리는 멋진 미래가 될 것이기 때문에 저는 미래에 대해 매우 기대가 큽니다. 미래의 자동차는 네 바퀴 달린 로봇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사우디에서 자율주행차가 운행된다면 매우 흥미로울 것 같아요. 보링컴퍼니라는 회사가 있는데 다소 지루하게 들리지만 말 그대로 터널을 뚫는 회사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교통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도로를 3D로 만들어야 합니다. 터널을 이용하면 도시의 한 지역에서 다른 지역으로 이동하는 워몰과 같은 터널을 만들어 교통체증을 완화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라스베가스에서 이 개념 증명을 이미 수행했습니다. 그래서 라스베가스의 한 지역에서 다른 지역으로 순간 이동하는 것처럼 느낄 수 있는 작업 터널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농담처럼 터널이 과소평가되고 있다고 말합니다. 네, 그리고 XAI는 범용 인공지능을 해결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XAI의 목표는 최대한 진리를 추구하는 인공지능을 갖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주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최대한 진리를 추구하는 인공지능이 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XAI의 목표는 우주를 이해하는 것입니다. 우주를 이해하려면 밖에 무엇이 있는지 알아야 합니다. 우주는 어디로 가고 있나요? 어디에서 왔을까요? 어떤 질문이 있을까요? 사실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가 어떤 질문을 해야 할지 모른다는 것일까요? 질문을 알고 나면 답은 되게 쉬운 부분이기 때문에 XAI의 목표는 우주를 이해하는 데 도움을 주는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최근에 트럼프는 분명하게도 미국 주식을 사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반등세는 크게 나오고 있죠. 그리고 지금 트럼프는 다시 한번더 많은 투자자분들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미국 증시는 훨씬 더 높아질 것이라고 말합니다. 올해 하반기는 상승으로 봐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톱니 역시나 4월 10일날 우리는 지금 V자 바닥을 찍었다. V자 반등 나올 테니까 지금 바닥이니까 사야 된다 라고 말했던 톱니를 우리 모두는 기억하고 있죠. 그리고 최근에 V자 반등이 얼마까지 올라갈 것일까? 하반기 얼마까지 계속되는 상승세가 나올 것일까? 이것이 지금 투자의 키포인트가 되고 있습니다. 최근에 톱니 같은 경우에는 미국 증시 V자 회복을 계속해서 보일 것 같다라는 굉장히 낙관적인 전망을 내놓고 있죠. 그래서 S&P 500 같은 경우에는 V자 반등을 보여주고 있는데 여기서 얼마까지나 올라갈까요? 우선 골드만삭스 같은 경우에는 1년 기준으로 6,500까지 갈 수가 있다라고 합니다. 하지만 미국 기업들의 AI 발전 속도가 굉장히 빠르고 AI의 빠른 발전 속도는 생산성 증대를 만들어 내면서 많은 기업들의 수익성을 창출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S&P 500의 V자 반등은 더욱더 가파르지 않을까 싶고요. S&P 500의 V자 반등을 따라서 테슬라 역시나 반등세를 보여주고 있죠. 200달러 바닥을 찍고 300달러를 돌파하면서 이제 400달러까지 빠르게 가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첫 번째 과제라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400달러에서 로보택시와 비감독 FSD 모델 Q 이것이 연달아서 터지게 된다라면 충분히 500달러까지 노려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랜만에 롬 바론이 머스크에 대해서 언급을 하고 있죠. 머스크가 평범한 사람이었다라면 테슬라도 없을 것이고 로보택시도 없습니다. 아무것도 없습니다. 가장 뛰어난 사업가 중에 한 명이 머스크라고 말하는 롬 바론이죠. 테슬라 투자자뿐만 아니라 미국 증시에 투자하는 모든 분들께서 귀를 기울이고 들어야 할 분이 롬 바론이죠. 그리고 그가 테슬라의 수익이 천장을 뚫고 폭발적인 성장이 나오기 직전이라고 말합니다. 로보택시의 수익은 상상도 할수 없을 만큼 엄청나게 폭발적인 증가세를 보여주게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테슬라 공식 페이지에서 계속해서 말합니다. 로보택시 네트워크를 통해서 테슬라를 사용하지 않는 동안에도 돈을 벌 수가 있다. 본질적으로 스스로 비용을 지불한다. 사람과 마찬가지로 일하러 가는 것이 테슬라 차량이라고 말합니다. 테슬라 차량을 구매하면 알아서 부업으로 테슬라 차가 돈을 벌어다 주는 것입니다. 현명한 소비자들은 테슬라를 살 수밖에 없는 구조가 만들어지고 있죠. 그리고 X에서는 FSD 감독 버전이 올해 9월 달입니다. 유럽에서 고속도로 사용 승인이 될 수가 있다라는 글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유럽에서 고속도로 FSD 승인만 난다라면 유럽, 연합, 일본, 한국까지 빠르게 승인이 될 예정이라고 말하죠. 한국에서도 고속도로에서 FSD 승인이 어서 빨리 떨어지기를 기다려 보겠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소식으로는 테슬라 중국 FSD 업그레이드가 승인 예정이라고 말합니다. 최근에 FSD 관련된 소식들이 쏟아지고 있죠. 테슬라 공식 페이지에서는 결국 운전은 취미로 바뀌게 될 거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더 이상 승마를 의무적으로 교통을 위해서 배우지 않듯이 운전 역시나 레이싱 경기 또는 이제 취미로 가끔씩 운전을 하고 싶은 분들이 하는 그러한 일상이 오게 될 거라는 점입니다. 그리고 이것을 만들 수 있는 기업은 어디일까요? 테슬라입니다. 지금 테슬라를 제대로 바라보지 못하는 것은 소중한 기회를 놓친다라고 봅니다. 그리고 사우디 리아드에서 머스크와 트럼프, 빈살만이 만남을 가지고 있습니다. 머스크 같은 경우에는 트럼프와 빈살만에게 옵티머스 시연을 보여줬다라고 말하죠. 머스크가 테슬라 기업의 수장으로서 전기차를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옵티머스를 보여주는 것에 주목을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모건 스텔리 같은 경우에는 테슬라 블리시로 굉장히 유명하죠 계속해서 테슬라를 밀고 있는 결정적인 이유는 테슬라가 휴머노이드 로봇 시장에서 독보적인 위치를 차지할 거라는 전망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앞으로 미국과 중국이 협력해서 전기차 판매가 증가하는 것도 좋습니다 로보택시가 나오고 비감독 FSD가 나오고 테슬라의 매출이 폭발적으로 늘어나는 것도 좋습니다. 하지만 최후의 카드는 휴머노이드 로봇 옵티머스라는 것을 우리 모두는 알고 있죠. 그리고 테슬라의 로보택시가 사우디에서도 이용하게 될 수가 있다라고 말하는 머스크입니다. 정말 텍사스에서 한 번의 표본이 중요합니다. 안전한 것을 증명한다라면 줄을 넘어서 다른 국가로 테슬라의 로보택시 사이버 캡은 빠른 속도의 확장을 보여줄 것입니다. 그리고 이 빠른 속도의 확장이 의미하는 것은 테슬라의 매출과 수익과 잉여 현금 흐름이 폭발적으로 늘어난다 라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에쇼 같은 경우에는 미래에 이런 터널 기술이 필수적이라고 말하죠. 왜냐하면 자율주행차가 아무리 운전을 잘하더라도 결국 차가 많아지면 트래픽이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이번에 사우디에서 보링 컴퍼니에 대해서 이야기를 꺼내는 머스크죠. 여기에 대해서 트루라고 답변을 하면서 보링 컴퍼니 역시나 중요하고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보링 컴퍼니랑 뗄래야 뗄 수가 없는 관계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현재 테슬라는 인도에서 전기 자동차를 위한 반제품 조립 공장을 설립하기 위해서 토지 부지를 물색 중인 것으로 알려졌다라고 합니다. 머스크가 올해 선택한 곳은 멕시코도 아니고 인도네시아도 아니고 태국도 아닙니다. 바로 인도라고 볼 수가 있죠. 그리고 스타링크가 사우디 내 항공기 성박에 위성 인터넷을 제공한다라고 말합니다. 정말로 테슬라 투자하는 것 하나만으로도 굉장히 다양한 기업에 투자하는 듯한 기분이 듭니다. 카타르 정부 역시나 사이버 트럭을 주문할 계획이라는 발표를 하고 있죠. 마지막으로 스타베이스의 모든 직원이 머스크를 기다리고 있다라는 소식에 머스크는 다음 주에 스타베이스로 가겠다라고 소식을 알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트럼프를 비롯해서 톱니, 골드만삭스 등 S&P 500의 강력한 V자 반등을 예고하고 있고, 테슬라 공식 페이지에서는 테슬라 차량이 스스로 돈을 벌 수가 있다라는 자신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머스크는 비감독 FSD 출시를 통해서 완전 자율주행이 가능하다라는 것을 입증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기술적인 것들이 해결이 되고 준비가 된다라면 머스크는 최종 목적을 위해서 우주를 이해하기 위해서 본질을 알기 위해서 우주로 떠나게 되겠죠. 머스크가 살아 생전에 우주로 떠나서 우주의 본질을 찾기를 바라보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